다들 엄지회담에 참석해줘서 고맙네.
예, 원더보스.
여러 식구가 와줘서 고맙군. 어디 보자. 19석이 채워져 있군. 한 식구 빼고 전부 참석한 모양이야.
로마노스 카르텔입니다. 전에 검은 침묵에게 당한 이후로 아직도 내부 조직 정리 중이라고 합니다.
아직도인가. 알려줘서 고맙군. 그 친구들은 잘라내게. 긴 시간 동안 이빨 빠진 개는 필요 없지.
알겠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길지 않아. 엘사 둥지와 도서관에서 다들 손 떼게. 엄지가 직접 관리할 거야. 지금까지 애써준 식구들에게 감사를 표하지. 그리고
헛소리! 가족들이 얼마나 죽었는데!
우리 패밀리가 이 일에 엄청난 돈을 쏟아부었단 말입니다.
누가 자네들에게 발언권이 있다고 했지?
어르신이 말씀하실 땐 조용히들 하셔야죠. 알만한 분이 왜 이러실까?
아랫사람이 윗사람에게 허락받지 않고 말하면 아랫턱을. 규칙이다.
면목 없군요.
결례를 용서하십시오. 이 모자란 녀석은 제 쪽에서 교육하겠습니다. 하지만 그것과는 별개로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인제 와서 손을 떼라니요.
마음 상할 수 있다는 것 아네. 지금까지 골목 재배치 전에 한 가닥 해보려고 피를 꽤 흘렸지. 내 마음 같아서는 여기 있는 식구들에게 한 구역씩 주고 싶어. 하지만 대부님의 뜻이 그런 것을 어쩌겠나. 따라야지. 밖의 상황이 예상과는 다르게 흘러가고 있더네. 검지 말고도 누군가 분명히 있어. 원단을 빼돌린 놈이지.
면목 없습니다.
신경 쓰지 말게나. 왼손 하나 거두는 것으로 용서하지.
예.
지금은 그런 사소한 문제에 휘둘리면 안 되는 시기야. 대부님의 뜻을 우선으로 해야 한다는 거네.
대부님의 의중이 무엇이길래 그러십니까?
윗사람의 명령에 물음을 구하는 자는 머리통을.
대부님의 뜻에 의중을 묻다니 그런 불순한 생각은 근본부터 잘못이지. 밤에 송곳 식구는 오늘 밤 전부 숙청하도록.
네, 전하겠습니다.
잠자코 기다리면 될 것을 젊은 친구가 성질도 급하네.
배부님이 직접 말씀해 주셨다네. 검지. 그래. 특히 검지만큼은 엘사 둥지에서 단 한 구역도 내어주지 말라고 하시더군. 하지만 자네들은 검지의 대행자를 상대하기 벅차지. 그래서 손을 떼라고 한 거야.
지금은 힘을 아껴두라는 거군요. 무슨 말씀인지 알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엄지의 다른 언더보스들과 그 식구들에게도 전달하는 사항이네. 우리는 고작 골목 몇 블록을 차지하려는 게 아니야. 알겠나?
알겠습니다, 언더보스.
엄지는 조직이 꽤 경직해 있네.
검지를 봐서 알겠지만 각 손가락은 편집증적인 규칙과 명령 체계가 있어. 방식은 달라도 규칙을 어기면 그 자리에서 끝장이야. 처리 방식도 손가락마다 다르지만.
어차피 그것도 도시에서 살아남기 위함이겠지.
그 말대로야.
단단하고 무너지지 않을 껍질 속에 자신을 우겨 넣어야만 살아남을 수 있고.
그리고 그 단단한 껍질 속 끝까지 파고들어 뒷골목의 정점에 선 다섯 조직을 손가락이라고 불러. 뭐 어쨌든 도서관은 엄지가 와도 착실히 접대해줘야지.
엄지는 총기류를 주로 사용하나 보네. 전에 봤던 마침표 사무소와는 다르게 탄환을 다양하게 쓰는 것 같았어. 탄환뿐만 아니라 총 자체를 휘둘러 쓰는 것 같기도 했고.
저번에도 말했다시피 탄환은 비싸니까. 특히 엄지에서 쓰는 탄환은 자체 제작을 한다고 하지만 굉장히 비싸. 상황에 맞게 탄환을 돌려 쓰지만 큰일이 아닌 이상 탄환을 사용하지 않는다는 거지.
그럼 보통은 저렇게 휘두르는 용도로 사용하는 거야?
맞아. 잘만 휘두르면 인간의 뼈 정도는 쉽게 뭉개버릴 수 있어. 꽤 좋은 기술과 재료로 만들어졌거든.